우리나라 돌연사 원인 질환 일 위인 심근경색. 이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경우라면 여섯 시간 안에 최대한 빠르게 병원으로 이송해서 막힌 혈관을 뚫는 시술을 보통 받게 됩니다. 이 다행히 이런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이 스텐트 시술 같은 심장 중재 시술을 받는 경우라도 결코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보통 심장 중재 시술을 받은 환자의 사분의 일이 심근경색 재발을 한다고 합니다. 물론 시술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은 시간이 좀 지나면 나았다고 생각하고 관리를 소홀히 하기 때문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심장 중재 시술은 막힌 혈관만 뚫었을 뿐이지 원인을 해결하거나 병의 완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막힌 혈관이 있다는 건 이 부위 말고도 다른 부위가 언제 어떻게 막힐지 모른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심근경색 재발을 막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시술을 받은 후에 이 혈전 방지약 같은 약을 처방을 하게 되면 그 필요한 기간만큼은 그 약을 꼭 복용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것은 이 약과 함께 처방되는 콜레스테롤 약을 중간에 임의로 중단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심근경색을 예방하는 경우라면 기름진 음식과 육류를 피하고 양질의 오메가쓰리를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지만 음, 시술을 받은 후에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이조절과 영양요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대한지질동맥경화학회에서는 이런 심장중재 시술을 받은 환자들을 심근경색 발생의 초고위험군으로 두고 있습니다. 또 이런 환자들에게 엘디엘 콜레스테롤, 즉 저밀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 수치보다 훨씬 낮은 데시리터당 칠십 밀리그램으로, 보통 정상 수치가 백삼십이니까 사십육 퍼센트나 낮은 수치를 목표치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결국 심근경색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이런 엄격한 엘디엘 콜레스테롤 관리가 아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물론 금연과 적당한 운동 그리고 저염식은 심근경색 예방은 물론이고 재발 방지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염식의 경우에는 육 그램 미만의 나트륨을 하루에 섭취하도록 제한을 하셔야 하고요. 음, 운동을 할 때도 너무 심장에 부하가 걸리는 과격한 운동은 피하셔야겠죠. 우린 두 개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전설의 축구선수는 아니니까요. 하나뿐인 심장 콩닥콩닥 잘 뛸 수 있도록 잘 지켜나가도록 하고요. 저는 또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